안녕. 난 카리나 성걱. 콜록콜록.
안녕? 카리나 성꺽이야. 잠깐 목이 잠겨서. 자, 한번 구십구 렙부터 승급까지 가보자고. 완성된 혼, 그리고 오림 찍느라 못 배운 마법 기술서들. 또 중요한 특성치 초기화권이 두 개나 있어. 일단 승급 체마와 경험치를 위해 오림을 그대로 두고 조건을 만족하면 초기화 해보자고. 사냥 가볼까? 구십구 렙부터는 메타가오도 사용되니 꼭 에카스 가오와 같이 쓰길 바래. 경험치돌로 일단 체력 다 찍고 가보자. 도가의 승급 조건체는 일만 육천, 만은 칠천. 경험치가 삼천오백만이나 올라. 열심히 사냥해. 무료로 주는 X체력 포션과 블루피치 이백 개씩도 사용해주도록 해. 테마 부족할 일이 없을 거야. 힘도가의 루딘 블레이드라 잘 잡혀. 승체마를 다 찍고 승급에 필요한 경험치 이억 오천은 남겨둬. 만약 이 차 승급까지 한 번에 하고 싶다면 십억을 더 모아놔. 카리나 성걱이는 여기까지 찍는데 메타 두 개도 안 써서 육, 칠 분 걸림. 자, 이제 특성 초기화하고 못 배운 기술들을 배워보자. 최종 마법 바람일공에 필요한 인트 오십삼, 위즈 삼십칠. 완료. 최종 기술 구양신공에 필요한 힘 사십팔, 콘 삼십구. 남는 스탯은 힘에 찍어버리자고. 자, 이제 무료 기술서 다 써버리자.
전부 완료. 하지만 오서클 마법은 무료로 안 줘요. 특히 승급 조건인 구양신공, 바람일공은 배워야 하는데 재료가 구리 조각 두 개 그리고 이백만 원. 무자본은 어디서 돈을 벌까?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어. 구십구 찍으면 무료로 받는 세토아가오 일이 백삼십 개인데 이게 이백육십만 원이야. 수오미의 구리 조각 사러 가자. 두 개 이백사십만 원. 재료는 준비되었는데 이제 이백만 원이 없어요. 카리나 성걱의 비장의 기술을 보여줄 때가 되었어. 사람이 많은 퀵던전으로 와. 그 다음 미인계 권법이야. 슬슬 늑대들이 몰려오고 있어. 남자들이란. 스포노노? 이 녀석 각이 보인다. 와라 와라. 조건을 제시했어. 당황하지 말고 딜교환을 시도해. 걸려들었다. 이제 리콜을 쳐. 개꿀딱. 자, 이제 승급 조건 마법을 배울까? 바람일공, 구양신공을 배우고 나머지는 승급하고 해도 됨. 이제 스킬 숙련도를 올려야 해. 아무 여관에 들어가서 연습 타이핑. 입장. 그리고 이 샌드백을 오른쪽 마우스 더블 클릭하면 모든 기술 마법이 다 올라. 이건 진짜 갓패치야. 이제 담배 한 대 피고 와. 피는 중. 이제 확인을 해보자.
전부 마스터했어. 이제 승급을 해야 하는데 또 초꿀팁을 알려줄게. 베라지길님께 승길 지원 무기를 해. 계신가? 오. 이 오빠는 무료로 해줍니다. 나타났다. 베라지길 오빠는 오백만 원 가량의 중리도 그냥 줘. 중리를 쓰고 이분을 그냥 따라가면 승길이야. 정말 많은 분들 승길을 책임져주고 계시는 좋은 분이야. 이상한 취향이긴 해. 계속 가다 보면 양빼길이 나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인데. 바로 성공. 베라지길님이 잡는 몹에 서서 템 먹으면 돼. 각 직업에 총 두 개. 그리고 오십 층까지 오면 이 녀석이 마지막 열쇠를 줘. 고마워요. 들어와서 엔피씨를 누르고 갖고 있습니다 눌러. 그리고 신 타이핑, 승급 타이핑, 카리나 성걱 승급 완료.